이 한 돌, 이 돌, 돌이라고 하는 이 돌에 얽혀있는 유명한 이름이요, 리빙스톤도 있지만요, 아인슈타인도 있어요. 이 ein이라는 말은 하나라는 뜻입니다. Ein. 독일어의 ein. Stein이 돌이래요. 내가 처음 알았네. 그래서 한 돌. 아인슈타인이 지진아 지진아, 그렇죠? 왜 아인슈타인 얘기가 생각이 났을까요? 예. 아인슈타인이 말도 제대로 못하고 지진아, 자폐아, 우, 영, 우, 뭐 이거 있죠? 동그라미 우 이렇게 하시되, 그, 어, 다섯 살 때까지도 그렇고 왕따고 말도 못하고 뭐 학교도 제대로 뭐 중퇴고 뭐 그 학교에서 우리로 말하면 생활 통지문에 보면 선생님이 이렇게 썼대요. 이 아이는 뭘 해도 성공할 수 없음. <laughs> 지진아. 그리고 왕따. 뭐 이렇게 생겼죠? 보세요 한번. 제가 이, 이게 이제 왜 저 이렇게 신문을 보는데 외모를 잘못 얘기하면 안 되죠, 요새는요. 괜히. 근데 그렇게 호감되는 얼굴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저 어렸을 때부터 저, 저 어머니가 있는데, 근데 저 어머니가 훌륭하신 분들. 저는 마치 야곱을 야곱 되게 한, 언약을 야곱 되게 한 리브가가 생각이 났어요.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삼 대에 걸쳐서 또 이 언약이 이어져가는 말씀을 읽게 되는데요. 거기 가장 중요한 리브가, 그렇죠? 야곱, 또 라헬, 또 레아. 저 어머니가 그 옆에 그, 어, 다섯 살, 여섯 살 때에 그 아인슈타인의, 아니, 어릴 때 아주 이쁘게 생겼는데, 근데 그렇게 자존감이 없고 왕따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모든 일에 다 재능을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엄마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믿음을 심어줬대요. 오늘 이 어머니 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실 것입니다. 사랑이 포함된 믿음. 하나님 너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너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쓸데없이 부르겠습니까? 어, 부르시면은 반드시 목적이 있죠. 사명이 있단 말입니다. 부르심, 콜링에는 반드시 sending, 보내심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냥 부릅니까? 하나님이 윈윈하시지? 우린 꿀벌인데 닭대가리가 아니고 함께 협력해서 한 몸 공동체를 살주. 이 시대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삼 대에 걸쳐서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와 보혜사 진리의 성령을 통한 말씀을 통해 오늘 언약 공동체를 이렇게 이어간단 말이에요. 이 언약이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지면 어느 순간에 하나님 나라까지 이어집니다. 할렐루야.
그걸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고. 그건 언약의 가짜가 아니고 거짓말이 아니면, 여러분 그래서 언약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거래잖아요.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거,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 언약을 믿지 못하는 거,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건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거. 하나님 참지 못하지. 그거는. 하나님 언약의 말씀은 당신의 명예와 당신의 자존심을 걸고 반드시 이루십니다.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언약의 말씀은 안 이루어진 적이 없어. 그런데 이 성경이 계속 이루어졌지요. 오늘도 아브라함이 백오십 년 전에 언약했던 그 언약이 이제 야곱을 통해서 라헬과 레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홀연히 우리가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신비하지. 본인이 원하던 것, 라헬이라고 하는 사랑하는, 사랑이라는 것은 제가 사랑하는 것도 사랑하는 거지만요, 사랑하지 않는 것, 싫어하는 것, 꺼리끼는 것, 그것도 사랑하게 되는 게 사랑이래요. 그게 참 신비하죠. 근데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나님 언약의 말씀은 언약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언약을 언약되게 하는 일에 함께 동참하십시다. 저 어머니가 그 어린 아인슈타인에게, 한 돌에게 얘기를 했대요. 너는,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물론 그들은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이 깊은 내막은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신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계속 심어줬대. 난 아무것도 못해요. 나는 찌질해요. 나 애들 다 나 싫어해. 난 아무것도 못해. 나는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아니야! 너만 할 수 있는 유니크한 일이 있다는 거예요. 넌 special one이라는 거예요. 너만 감당할 수 있는 일이 기다리고 있어. 하나님이 너만 감당할 수 있는, 다른 사람 아무도 못해. 너만 감당할 수 있는, 너만 감당할 수 있는, 네가 해야 되는 그 감당해야 되는 일이 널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길을 찾아야 돼 하는 생각을 계속 믿음으로 심어줬대요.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어 그럼 나도 쓸모가 있나? 그럼 나도 뭔가 좀 해봐야 되나? 그럼 내가 지금 어 뭘 해야 되는 거지? 내가 너 궁금한 거, 그 상상력을 자꾸 개발시키고 네 생각을 자꾸 개발시켜봐. 뭐가 그렇게 궁금해? 뭐가 호기심이 있어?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창의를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호기심이, 여러분의 상상력이 개발되시길 축복합니다. 그 창의력이 만들어지고, 이 아인슈타인이 치진화해서 어? 엄마가 자꾸 그러니까 그래? 나도 뭔가 할 일이 있나? 오늘 이 말씀하신 어머니 교회에서 여러분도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각 올리원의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손, 온, 한 몸의 공동체에 다 손과 발이 다 달라요. 우린 그래서 절대로 비교하지 않습니다. 비교하면 사탄이 나는 거거든. 가인이 왜 아벨을 때려 죽입니까? 비교하니까 그런 거예요. 비교하니까. 우린 한 몸의 공동체인데 각자 각자 그 사람 그 사람 그 사람에게 각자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와 사랑을 다 베푸셔. 그래도 우린 서로 상관없어요. 손에 금반지를 끼고 옆에다가 목에 금목걸이를 딱 금메달을 메고 우리 같이 이뻐하지, 같이. 그렇죠? 함께 이 공동체가 가치가 상승하는 거지. 누가 땅 산다고 배 아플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건 세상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우린 한 몸이야. 우린 꿀벌이라고 우린 닭대가리가 아니야. 이거 왜 이래? 그렇죠? 함께 협력해서 함께 세워가는 협력 공동체라 이겁니다. 한몸 공동체. 그리고 한몸 공동체에 반드시 자신이 해야 되는, 그만이 감당해야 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명을 오늘 꼭 다시 한번 발견하시고 달란트의 이문을 남기는 멋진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가 되실 축복합니다. 끄트머리가 되실 축복합니다. 주님 그것만 보시거든. 그거 내가 너한테도 그거 줬지? 너한테 그 선물 줬잖아, 그 달란트. 그치? 그거 어떻게 잘 갖고 써? 결산하신대요. 이, 그래서 이 가을은 너무 귀한 풍성한 계절이죠. 그렇지만 또 진짜와 가짜가 드러나는 거, 알곡과 가루가 드러나는 거, 열매 있음과 열매 없음, 그게 드러나는 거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심판의 계절인 거예요. 그렇죠? 아주 정확해. 나는 뭐 주님을 사랑하고 그래? 말과 혀로만 하지 말어. 진실됨으로 뭔가 열매가 있어야지, 열매가. 그렇죠? 그것으로 판가름 나는 거예요. 아, 호도로 열매를 맺으면 얘는 호도구나, 호도나무구나. 포도 열매를 맺으면 얘는 포도나무네. 사과 열매 맺으면 얘는 사과나무네. 생명나무 열매를 맺으면 어, 얘는 생명나무네. 할렐루야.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그래서 마음가짐부터 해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말씀을 탁 하고 믿음으로 받아서 먹고 씹어서 먹으면 그것이 힘이 되는 거예요. 능력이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뭐가 덜그덕 덜그덕 거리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러나 한 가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각자 각자에게 아무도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자기만 감당해야 되는 일이 있다는 사실만 명심하시고 그 일을 오늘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공급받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저 아인슈타인이 그런 믿음으로 세 가지 저 어머니와 부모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그걸로 그 끊임없이 자신이 그걸 개발시켜가지고 우주의 길을 열었잖아요. 내비게이션, 또 위성 티비, 우주의 새로운 길을 여는 것. 우주의 새로운 길을 열었어요. 아인슈타인이에요. 내비게이션 쓸 때마다 고마워해야 돼. 물론 핵폭탄도 만드는 그런 노하우와 기, 길을 알려줬다고 그래요. 그리고는 저건 엄청난 살상무기이기 때문에 평화로 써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 어쨌든 그 엄청난 세계를 그가 첫 번째는 나침반을 선물 받았대. 나침반. 저렇게 다섯 살, 여섯 살 때 왕따 당해가지고 병원에 또 몸대학해서 병원에 입원하고 있었대요. 근데 그의 엄마 아빠가 나침반을 줬대. 그 나침반은 항상 북쪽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어, 우주에 뭔가 끌어다니는 힘이 있나?
그렇죠? 여러분 바닷가 가서 이렇게 썰물, 밀물 보면 뭘 생각합니까? 말 위려고 그렇죠? 다리 끌어냈다가 뺐다가 그런 힘이 생기는 거잖아요. 달이 그냥 보름달이다 아니면 초장대다 그게 보는 게 아니라 달이 하는 일이 중요한 거죠. 어, 지금도 이게 신기하게 어? 이거 어, 태양주위를 한 바퀴 도니까 봄, 여름, 가을이 돼서 오늘 서늘해. 이거 어떻게 해? 아이고, 그냥 말복진하니까 그냥 서늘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하나님 나라도 그렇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아주 한치의 오차도 없어. 그냥 말복 지나니까 탁 꺾여가지고 그냥 갑자기 추워요. 아주 그냥. 이게 바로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 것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뭔가 힘이 있어. 도는 힘이 있어. 우리가 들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지만 이 엄청난 힘이 지금 소리도 엄청나게 나가지고요. 이게 귀가 못 들어서 그렇지 이 엄청난 소리를 내면서 엄청난 속도로 칠십, 팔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대. 근데도 떨어지지도 않고 잘 가고 있어. 어지럽지도 않다고 그래, 이 사람들이. 할렐루야. 안 돌아갑니까? 돌아가지. 안 돌아간다는 사람은 돈 사람이야. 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안 돈 사람이고. 그렇죠? 전혀 느끼지 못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와 있고 오늘도 우리 속에 덜그덕 덜그덕 역사하신다는 사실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느끼는 사람들은 오늘도 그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은 살았습니다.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지금 칠십 킬로미터 돌고 엄청난 소리가 나는데 아무도 못 들어. 그렇다고 그 소리가 안 나느냐? 안 나는 게 아니라 난다니까. 못 듣는 거 지레기. 안 돌아가는 게 아니라 돌아간다니까. 지금. 지금도 엄청나게 돌아가고 있다니까요. 계절이 생기는 거 이것도 다 돌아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걸 느껴야 돼. 그냥 또 뭐, 어, 이천이십이 년 또, 어, 마지막 마무리라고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필요한 것들 사명 감당하고 또 그럼 늘 때 되면 하는 말씀이지 뭐. 그렇잖아요. 맞나? 그때 그때 주시는 다 달라요. 만나니까 만나야. 만나라 만나라고. 만나가 다른 거면 만날 수 없어요. 밥이니까 밥인 거예요. 예수 밥이지. 예수 밥 먹지 뭐 다른 거 먹습니까? 그런데 그건 먹을수록 신기하네. 만나의 맛을 맛있게 맛보실 축복합니다. 오늘 이걸 느끼게 된다는 말이에요. 이거를. 나침반이 뭔가 우주에서 끌어들이는 힘이 있다는 걸 제가 느낀 거예요. 어릴 때. 어? 우주에 뭔가 힘이 있네? 끌어당기는 힘이 있네? 그죠? 아, 그러니까 이게 계속 북쪽을 가리키지. 그래서 이 나침반을 가지고 콜럼버스가 그 당시로 말하면 에덴 동산이라고 얘기하는 아메리카를 발견한 거 아닙니까? 뭔가 신기하게 끌어내는 힘이, 그것이 결국은 그런 엄청난 발견. 그 사람들이 원래 에덴 동산을 발견하기 위해서 떠난 거래요. 그게. 할렐루야. 뭐 아멘도 잘 안 해.
이게 엄청 신비가 있다니까요. 근데 그게 사실은 지금 미국 아메리카 삼 일만 더, 그쵸, 죽을 뻔하다가 가도 가도 안 나오니까 목 매달아서 그냥 그 선원들한테 아주 그냥 처형될 뻔했어요, 콜럼버스. 근데 아, 삼 일만 더 가봅시다 해가지고 간 거 아니에요, 그쵸? 그 내려오면서 그, 그래서 삼 일, 그래서 three days more가 아메리카의 또 다른 이름 아닙니까? 그래서 발견하고, 그, 처음에는 그게 에덴 동산에 가봤더니 그건 아니야. 근데 어쨌든 새로운 대륙을 만드는 거지. 세계를 바꾼 거지. 그 나침반이, 그렇죠? 그냥 또 옛날에는 오백 년만 하더라도 이렇게 보통 사람들은 낭떠러지고 생각했어요. 낭떠러지고 지구는 직사각형으로 생각을 했다고. 그런데 그렇지 않아. 진리가 우리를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무조건 서쪽으로만 가면 뭔가 에덴 동산도 발견하고 새로운 대륙을 만들어 가겠지. 어, 그래서 발견한 거예요. 근데 가도 가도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목을 닮아, 너 이제 거짓말했다고 말이에요. 근데 삼 일만 더 가보자. 그 삼 일째 나타난 거 아니요. 그래가지고 간신 목에서 이게 딱 빼면서, 아이고, 내가 가봤나? 씨. 내가 가봤냐고, 신대륙을. 내가 천국 가봤습니까? 그러나 천국 반드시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약속된 것이니까 있는 거예요. 우린 그날을 향해서 갑니다. 함께 갑시다. 함께 가기 위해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같이 가자는 겁니다. 윈윈 합시다. 같이 갑시다. 주신 사명도 감당하면서 갑시다. 십자가 무겁다고 자꾸 자르지 말고 몽당연필 만들지 말고 어떤 십자가 주어지든지 감사함으로 그 십자가를 사랑하면, 그 십자가를 사랑하면, 주신 사명을 사랑하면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이 그 꿈을 사랑했기 때문에 감옥에서 난리 안 피고 거기서 꿈을 이뤘죠. 감옥에 갔으니까 그 꿈도 이루어진 거예요. 그 꿈을 사랑했기 때문에. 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일도 그런 거, 일 사랑하지 않으면 백수 된답니다. 백수. 백수가 왜 백수가 되는 거야 알아요? 일이 도망가서 그렇대. 일이 떠나서. 요새는 뭐, 어? 강아지나 고양이도 사랑을 안 주면 흥, 나갔네 해코지하고, 사랑을 안 베풀면 자식들은 말할 것도 없고 부부는 말할 것도 없지. 일도 마찬가지래. 일도. 요셉이 꿈을 사랑하지 않았으면 우리에게 주신 그 꿈, 그게 사명이거든. 사명. 자신이 갖고 있는 사명, 그것이 우리를 가장 가치 있게 만드는 멋진 옷이래요. 탈무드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꿈이라고 하는 것, 그거 갖고 있는 사명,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삶을 가장 멋지고 아름답게 만드는 옷이라는 거야. 꿈이 없으면 발거벗고 사는 거지. 아유, 창피해. 사는 것도 아니야, 그거. 다 드러내놓고 아주 창피한 아주 그런 삶을 살아. 그 꿈이 멋져봐. 그럴수록 그런 더 빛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요셉이 그 꿈을 이뤘었지. 어떻게 그랬습니까? 그 꿈을 사랑했지. 그 일을 사랑했잖아요. 그냥 죽지 못해서 사람들. 그 지옥이야, 지옥. 영국의 유명한 캔터베리 교회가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이 예배를 드리는 곳이고 모든 영국인의 정신적 고향입니다. 그곳에 십칠 세에 그 교회의 전체 관리와 청소를 맡은 니콜라이라고 하는 집사가 그 교회를 섬겼답니다. 얼마나 열심히 섬겼, 그냥 청소일이에요. 관리일입니다. 얼마나 그 교회를 사랑하고 자기 몸처럼 얼마나 뜨겁게 열정적으로 그리고 진실되게 자발적으로 섬겼는지, 그가 걸레질을 하는 걸 보고 그 한 벽에 페인트를 칠하는 걸 보면 마치 주님께서 와서 칠하는 것과 똑같은 감동을 느꼈다고 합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평생 그곳에서 살 것처럼 그것을 닦고 쓸고 하면서 간수의 눈에 들었듯이 그에게 맡긴 그 소중한 자기한테 맡긴 그 적은 일들을 충실히 감당함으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고 거기다 광구에 그 광의 문을 맡겼던 보디발 관리처럼 그렇게 그 그냥 허드렛 일이에요. 근데 그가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했던 일이 있대요. 그게 높은 종탑이 있는데 아무나 못 올라간대. 그가 열일곱 살부터 가장 중요한 일로 하루에 세 번씩 종을 치는데 그 교회의 가장 높은 종탑에 올라가서 종을 치는 일이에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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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그 정확한 시간에 그 교회 종 치는 일, 자기의 목숨처럼 소중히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니콜라이 집사가 그 니콜라이 이 아주 어린 종이죠. 이 어린 종이 종을 땡, 땡 치면 모든 런던의 시민들이 아, 열두 시구나. 그리고 <laughs> 시계를 맞췄대. 얼마나 정확하게 그 시간이 되면 그걸 쳤으면 아, 어, 지금 열두 시구나. 야, 시계 맞춰. 시계. 야, 시계 지금 삼 분 틀렸다. 야, 아이고. 이게 뭐 스위스 시계라고 하더니 이게 틀려. 아주 그 어린 종의 종소리가 아주 그냥 정확한, 초침보다 더 정확하게. 그래서 모든 영국 사람들이 거기에 시계를 맞췄대요. 그가 그 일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충실히 다 하다가 그의 두 아들이 있는데 한 놈은 옥스퍼드, 하나는 캠브리지 대학, 영국 최고의 대학이죠. 거기 교수를 만들었대요. 그렇게 성실하게 교회에서 적은 일이지만 아주 하찮아 보이는 일이죠. 허드렛 일처럼 보이죠. 근데 그 일을 목숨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 정성스럽게 그 하늘의 천명으로 알고 그것을 감당했더니 그 아이들이 그렇게 잘 돼가지고 교수가 됐대. 그 아이들이 이제 나이가 드셨으니까 아빠 이제 그만하세요. 저희가 잘 돌볼게요. 이제는 아빠 쉬실 때예요. 뭔 소리야!
그 니콜라 집사님. 아, 뭔 소리냐고. 난 이거는 내게 하나님 나한테 주신 천직이야 이거. 누구도 하지 못할, 내가 해야 되는 일이요. 내가 그 시간 정확하게 하는데 몸이 다 기억을 하거든. 다른 사람은 못해. 내가 해야 될 일이야. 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야. 아, 이건 누가 못한다. 내가 끝까지 해야 된다. 칠십육 세까지 했대요. 그 다리가 떨리면서도 아주 그 시간만 들어가면 가가지고 왜 안 나? 왜 안 나 이거? 왜 안 나? 왜 안 나 이거? 아. 그래서 칠십육 세가 되는 그분이 생신이 삼월 십사일이더만. 참나 이게 또 그, 그, 어? 생일날 마지막 종을 치고 이제 점심 때 너무 이제 기진하셔가지고 숨을 몰아쉬면서 마지막 유언하셨대. 예수님께서 다락방에서 내가 가면 보혜사 성령을 보낸다 하시면서 이제 유언하셨던 것처럼 마지막 유언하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교회를 잘 섬겨야 된다. 십일조 잘해야 돼. 그리고 교회 꼭 예배 출석을 해야 된다. 이렇게 유언을 하시는데, 그러다가 그 숨이 길어져서 저녁 때 종칠 시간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숨을 마지막 숨을 몰아쉬다가 종칠 시간이 되니까 갑자기 옷을 입는 거예요. 이분이 일어나서 옷을 챙겨 입더니 이것도 뭐 기고 올라가셔. 이렇게 올라가셔가지고 올라가서 그 종탑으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돌아가시기 직전에 있는 분이. 그래 올라가셔가지고 이렇게 세 번 치고 기진하셔서 그 종탑 밑에서 돌아가셨대요. 그 종소리가 내가 계속 마음속에 울려. 자기 평생의 천직으로 알고 마지막 종 치는 시간에 내가 거기 올라가야 된다고. 올라가서 세 번을 종을 치고 그냥 기진해서 그 종탑 밑에서 돌아가셨어요. 그 소식을 듣고 모든 로마, 모든 런던의 시민들이 애도를 표하는 거예요. 엘리자베스 여왕도 그 소리를 듣고 감동을 한 거지. 야, 마지막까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고 그 종탑 밑에서 숨을 거둬 전 황실의 묘지에 모셔라. 그래서 그 누구도 묻히지 못하는 황실 묘지에 그 어떤 목회자, 어떤 고관대직도 못 묻히, 황실 가족만 묻히는 곳에 묻혔대. 그리고 그 가족을 최고의 귀족으로 대접을 했대요. 그리고 그 런던의 모든 시민들이 아, 그분 종치기 그분, 그분 때문에 내가 참 그 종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희망을 얻었고, 그리고 내가 깜빡 잊어먹었던 일들을 찾았고, 저걸 들으면서 내가 영감을 깨워서 내가 작곡도 하고 또 글도 쓰고 이렇게 좋은 사업도, 그분들이 다 애도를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유흥가도, 유흥가도 술을 안 팔어. 오늘 하루 휴업입니다. 그래서 로마 그때 런던에 공휴일이 돼버렸대, 그날이. 왜 다 쉬니까. 한 일개 종치기가 자신의 사명을 죽도록 끝까지 충성되게 감당하면서 그 종탑 아래에서 그 생을 다하니까 하늘도 감동하고 사람들도 감동하는 거예요. 여왕도 감동하고 런던의 모든 시민들도 감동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가장 귀한 명예도 주어지고요. 그날이 공휴일이 돼가지고 모든 사람이 편히 쉬는, 한 사람의 장래일이 모든 사람을 쉬는 공휴일이 됐단 말이에요. 세상에 하찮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에 주신 사명, 누구나 제 감당해야 되는 일이지. 아, 이건 내가 감당해야 되는 일이지. 종치는 일? 그게 대단한 겁니까? 종치는 일이 뭐 대단한 거요. 그러니까 내 천직이야. 내 천직이야. 이건 내가 목숨을 걸고 끝까지 감당해. 그 종을 치다가 그 밑에서 죽어. 그것이 하늘을 움직여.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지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 나를 버리십니까? 다 이루었습니다 하시고 돌아가신 그곳에 거룩한 언약의 역사가 꽃피운 거 아닙니까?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오늘도 우리를 하늘 영원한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거룩한 이 언약이 이어져 가는 거 아니에요? 하찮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하찮은 일이. 내게 주어진 소중한 사명, 아름답게 달란트 이문을 남기는 충성스러운 하늘의 종들로, 예수 언약의 보혜사 성령의 일꾼다운 일꾼들로 사랑하면서 한 번도 불평한 적이 없대. 그 사람은 한 번도 불평한 적이 없대. 이 일을 맡기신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누가 할 수 없는 일이지. 내가 하는 것에 대한 너무너무 감사. 비가 오나 눈이 올라가다가 자빠져서 그냥 그냥 그 높은 그 꼭대기에 떨어져서 수없이 다리가 잘라지고 팔이 부러지는데도 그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그냥 기어 올라가서 드디어 그 시간을 맞춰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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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그 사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어떤 것인지, 내게 주어진 소중한 일, 그 일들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꺼내놓고 그 니콜라이 종과 함께 사명을 감당했던 분들처럼 아름답게 감당하셔서 주님 앞에서 참 잘했다 칭찬받고 인침받고 인정받는 종들 되시길 축복합니다.